양수역에 내려서 저쪽으로 호숫가 쪽으로 걸어가겠습니다. 책을 잔뜩 가져와서 물가에서 앉아서 읽다 가겠습니다. 야, 야, 신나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야, 역시 밖을 나와야 돼. 밖을 나오면 삽니다. 실내에 틀어박히면 윤석열이 같이 됩니다. 윤석열이 같이. 지금 술 퍼먹고 자고 있을 겁니다. 아이고, 5천만이 한 놈 때문에 잠을 못 자네. 미친놈은 술만 퍼먹고 있고. 저작자가 이런 자연을 모르는 것 같아요. 운동을 하지 않고 보니까. 지금 몸이 완전히 간 상태지. 미친놈, 미친놈.